안녕하세요. 진아의 풍경입니다. 오늘은 쉽게 콩나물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, 이 용기는 제가 마트에서 이천 원을 주고 산 바구니예요. 어, 사실은 볼펜이나 뭐 문구류를 담아 놓으려고 샀는데 아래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제가 콩나물 한번 키워볼게요. 자, 이제 콩나물 키울 준비를 합니다. 바구니에는 종이행주를 깔았어요. 그런 다음에요, 불리지 않은 콩 한 컵을 붓고 그 위에 다시 열 시간 이상 불린 콩을 두 컵 반을 붓습니다. 그리고 콩을 불린 물까지 같이 부어주었어요. 바닥을 평평하게 잘 손질해주고요. 햇빛은 들어가지 않게 위를 단단히 덮어줍니다. 저는 이렇게 하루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물을 줬어요. 콩나물 키우실 땐 물을 자주 줄수록 잔뿌리가 생기지 않거든요. 하지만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한 네 번 정도도 괜찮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에 제가 콩나물 영상을 여러 번 올렸었잖아요. 그것과는 조금 다른 점이 한 두 개 정도 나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첫 번째는 물을 갈아주지 않고 계속 흘려보낸 물을 다시 받아서 쓰는, 어, 그런 방식으로 키웠고요. 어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뒷부분에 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콩나물 물은 하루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줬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이 댓글에 가운데는 잘 자라는데 가장자리가 잘 크지 않아요 라고 하셨거든요. 근데 물을 주실 때요, 골고루 주셔야 돼요. 하루 이틀만 지나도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새싹이 뽀글뽀글 올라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 재미에 자꾸 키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요즘처럼 밖에 외출하기도 힘들고, 어, 뭔가 힐링이 필요할 때 댁에서 콩나물 한번 키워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겨울방학을 맞은 아이들은 집에서 엄마와 함께, 어, 콩나물 키우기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번에 사용한 콩은요, 어, 올해 해수확한 백태예요. 일반 메주콩이라고 하죠. 그걸 사용했는데 시작하기 전에 콩을 다 이렇게 깨진 거나 뭐 벌레 먹은 걸 고르는 과정에서 거의 그런 게 없었어요. 제가 사는 고장 파주는, 어, 콩으로 유명한 곳이에요. 그래서 두부집도 많고요. 파주장단콩축제는 아주 유명하답니다. 콩나물은 이물질이나 담배 연기에도 굉장히 취약해서, 어, 상하거든요. 어, 이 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을 주실 때도 꼭 뭔가 이물질이 물, 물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. 만약에 들어가면은 물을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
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요. 어, 그리고 이 바구니 바닥이 있죠. 바닥면은 물과 맞닿으면 안 됩니다. 음, 콩나물이 짓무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저렇게 무언가를 놓고 이렇게 띄워주셔야 돼요. 공간을. 세 가지만 꼭 지켜주세요. 빛을 보지 못하게 하고요. 물을 자주 주시고, 그리고 물 빠짐이 아주 좋아야 합니다. 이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새로운 시도들 중에 하나가 또 나옵니다. 이거 역시 제 구독자분이 댓글로 알려주신 건데요. 콩나물이 어느 정도 자라면 위에 살짝 무게감 있는 걸로 이렇게 눌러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콩나물이 통통하고 실하게 자란다고 그 팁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방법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물을 주고요. 깨끗한, 어, 종이 행주로 위를 덮은 다음에 나무 도마를 얹고, 예, 또 햇볕이 들어가지 않도록 천으로 덮어줬어요. 어우, 신기하게 편편해졌어요. 콩나물이. 올라오려고 노력은 하지만, 어, 올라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죠. 수확할 때 어, 어떤 모습일지 참 기대가 되네요. 자, 저는 이렇게 위에 무거운 거 살짝 올려놓는 거는 이틀 동안 해줬습니다. 어, 처음에 자라지도 않았는데 막 누르시면 안 돼요. 저는 콩나물 키운 지 육 일하고 칠 일째 되는 비트를 눌러줬고요. 가벼운 책이나 뭐 접시 같은 걸로 눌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팔 일째 되는 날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처음에 마른 콩 한 컵을 밑에 깔았잖아요. 그리고 그 위에 한 여, 한 열 시간 정도 불린 콩을 두 컵 반을 깔았어요. 그러니까 총 세 컵 반이 들어간 거죠.
우와, 뭐야?
그러니까 위에 거는 저렇게 뽑아서 이제 수확을 할 거고요. 밑에 마른 콩은 이제 올라오는 중이에요. 콩나물을 제가 여러 번 키웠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잔뿌리 하나 없이 너무 예쁘게 잘 커줬습니다. 아래 거는 아직 덜 자라서 이제 위에 거만 한 칸만 제가 수확을 했습니다. 아까 바구니 위에 제가 손을 양손을 올려놨잖아요. 사이즈가 큰 바구니가 아니에요. 아우, 콩나물이 노랗게 너무 예쁘게 잘 컸어요. 자, 이제 아, 바닥에 보자기 위에 얹어놓고요. 콩나물을 털어서 콩나물 껍질을 조금 털어낼 거예요. 저렇게 털면 씻을 때 좀 수월하겠죠?
이렇게 키워 먹는 콩나물은요, 굉장히 고소합니다. 고소하고, 어, 이번 거는 정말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도 훨씬 더 실하고 예쁘게 잘 자라줘서 저도 참 기분이 좋네요. 이 콩나물은 한 이, 삼 일 후에 계속 물을 줘서 키우면서 이, 삼 일 후에 다시 뽑아서 제가 먹을 거예요. 바구니가 엄청 작은데 콩나물이 많이 나오네요. 어때요? 굉장히 통통하죠? 자, 이제 콩나물을 키웠으니까 먹어야겠죠? 짜잔! 여러분 연탄 구경 오랜만에 하시죠? 요즘 날씨가 추워서 저희 집 현관 쪽에 연탄을 피워요. 자, 냄비에 뜨거운 물을 붓고요. 김치랑 콩나물을 퐁당 해서 라면을 끓여봤습니다. 추운 날은 계란 하나 탁 넣고 라면 얼큰하게 끓여 먹으면 맛있죠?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요. 어, 건강 조심하시고 연말연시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